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어, 아, 십, 그 이전 구 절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하시고 또 제자들로 하여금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익히 알고 있듯이 주님의 제자 베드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할 수 없었던 고백인데요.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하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 가운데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는 핵심적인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고백인데요. 어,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죄인이 아니시고 의인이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나 대신 지어주셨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하였다는 것을 믿으며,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정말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인이라는 고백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다 버리신 그 예수님을 내가 이제는 주인으로 믿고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고백인데요. 이전에는 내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했고 잘못된 것인지 알 수가 없었지만, 내 마음대로 살게 되면 그 결과가 사망이고 죽음이고 죄밖에 짓는, 짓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아, 이제 나를 구원하신, 나를 생명 다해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세 가지 고백은 신자에게 필수적인 고백인데요. 마지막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요한복음은 특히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로서 구원자임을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좀 마음에 와닿지 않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또한 앞으로도 그 깊이를 더욱더 알아가겠지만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 아들 예수님에 대해서 더 묵상하게 되었고, 아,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구나, 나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구나 하는 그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마음 가운데 확신이 생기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어떠한 관계이시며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어떠한 권한을 주셨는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확신과 그 복음에 대한 감격이 더욱더 견고해지는 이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예수님이 어떠한 관계이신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구 절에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일부 일뿐만 아니, 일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서는 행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아버지께서 행하신 일을 보지 않고 행하지 않는다, 할 수 없다는, 이 할 수 없다는 예수님의 무능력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을 행하시고 아버지께서 일하실 때 예수님도 일하시고 또 아버지께서 일러주시는 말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계셨는데요. 우리는 어떠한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고 모든 일을 행하는지 아니면 나 스스로 하나님 아버지와 상관없이 행하는지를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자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달리 실제로 우리는 어떠한 능력이 없는 무능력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보다 너무 많은 일을 스스로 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부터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심지어 주님의 일을, 주님의 사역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를 생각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이 앞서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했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에게도 이 말씀이 참 사모되고 되돌아보게 하는 말씀인데요. 예를 들어서 전도사역이나 말씀사역, 봉사사역, 행정, 행정사역 등 여러 가지 귀한 사역이 있습니다. 그 사역 자체가 매우 귀중한 일인데요. 자체로서도 매주 귀중한 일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행하는 그 과정까지도 반드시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와 소통하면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어떤 결정을 할 때도 그렇고 무언가를 선택할 때도 계획을 세울 때도 아버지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아버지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며 주님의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아버지와 이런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버지를 떠났던 탕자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아버지를 떠났던 둘째 아들과 같은 모습, 그리고 아버지와 집에서는 육신으로는 함께 살았지만 마음은 아버지와 함께하지 못했던 첫째 아들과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그런 신앙생활을 살아가야 하는데요. 우리도 이처럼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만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 절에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아버지가 이렇게 시키니까 아들이 그대로 하고 이러한 딱딱한 관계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이처럼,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은 사랑의 관계였을 텐데요. 우리도 아버지와 아들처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처럼 이러한 주님과 사랑의 관계에 들어가는, 사랑의 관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맡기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권한을 부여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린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 아들에게 생명을 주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주인이요 구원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영접할 때 그 아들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때 우리 안에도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있게 됩니다. 예수님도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곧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없이는 생명이 없는 것이고 생명이 없는 것은 사망, 죽은 것인데요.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하듯이 예수님이 생명임을, 아, 내가 예수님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가치도 없다는 그 예수님이 생명임을 매 순간 사모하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날마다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은 구원의 약속으로 유명한 말씀인데요. 특히 구원의 확신을 말할 때 자주 사용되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네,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의 말을 유대인들처럼 그냥 흘려들은 것이나 그냥 육신의 귀로만 들은 것이 아니라 정말 심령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얻게 된다고 분명 말씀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얻었고는 원어로 보면 현재 시제인데요. 곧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구원자요 주인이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는 자는 현재 이미 영생을 소유하게 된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미래에서 하나님과 누리게 되는, 천국에서 누리게 되는 영원한 생명을 넘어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었지만 회개하고 믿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와 주님과 소통하게 되는 그 영원한 생명의 그 소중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 우리로부터 오게 되고 지금 그 순간부터 하나님 아버지와 소통하게 되는 그 생명의 삶이 시작되고, 그리고 미래에 정말 주님께서 다시 오시고 천국에 들어가는 그 영광스러운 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현재부터, 믿는 순간부터 이루어진다는 그 구원의 확신을 주는 그러한 말, 구절이 오늘 우리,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지옥에 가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우리는 어느 누구도 우리 힘으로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갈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전도를 하게 되었을 때 우리 이 세상의 삶만이 끝이 아니라 죽고 나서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전했을 때 어떤 분들은 아, 그런 그 심판을 누가 하는 것이냐라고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때 심판은 예수님이 하시는 거라고 대답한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십칠 절에 인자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영생을 얻길 원해서 성경을 연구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지만 아버지께서는 예수님께 생명을 주셨고 또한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냐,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냐고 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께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마치 심판자처럼 행동할 때가 있는데 오직 심판의 권한은 우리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하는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고 합니다. 어, 이는 그 이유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공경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때 아버지도 공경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또 복음을 전하다 보면 하나님이나 예수님이나 되게 비슷한 것처럼, 이것도 하나님, 이것도 그거 아니고 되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비슷한, 이거나 저거나 비슷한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믿을 때는 이렇게 모호하게 믿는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아버지께 올 수 있도록 정하셨다는 것을 분명 듣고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할 때도 이것을 구분해서 전해 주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오시는 성령님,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확하게 믿어야 하는데요. 어, 이제 이십팔 절에 보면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이때는 마지막 심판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절로 함께 읽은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어떤 뭔가 세상적으로 선한 일을 열심히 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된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인이 되어서 이제 참고 늘 선을 행하는 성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한 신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나올 것이고 예수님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 그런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고 예수님께서는 분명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생명과 심판이 대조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이 복음의 매우 명료한 설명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벌 가운데 있는 것이 성경에, 성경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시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분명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자 심판의 주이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이 예수님으로 기쁨을 누리고 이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포항침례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